어, 왔어? 일찍 왔네.
마누라랑 딸내미 보고 싶어서 빨리 왔지. 빨리 왔지.
아, 그래?
아, 그게 끝이에요?
도아야, 아빠 밥 해줄게. 조금만 놀고 있어, 엄마랑.
엄마, 눈 다리도 있어봐.
응.
아직은 안 된다.
아.
어, 눈 또 떨어졌다. 엄마다.
엄마 의자. 어디가 안자야?
안다는 여기야.
아, 안.
귀여워.
아, 귀여워. 애기야, 그냥.
아직 발음이 잘 안 돼요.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이거 읽어볼까요? 냉장고.
냉장고. 누가 냉장고.
냉장고.
듣고 있나?
자, 그럼 여기 이거 뾰족한 거 여기는?
나대. 나대.
가세?
가세.
아, 가세.
모서리.
나대. 나대.
그 가세.
아, 귀여워.
또 어디 있더라?
또 어디 있더라?
봉다리, 봉다리.
봉다리.
봉다리야. 또 어디 있더라, 놀다다.
또 찾아봐라.
어, 찾았다.
뭘 찾아?
빼다지야.
빼다지가 뭐지?
빼다지가 뭐야?
빼다지?
빼다지?
야!
빼다지가 뭐지?
빼다지.
다지?
이거 빼다지야.
이 중에 빼다지가 있다고?
있어요. 빼다지가 있어요.
가만 있어봐. 보자, 보자.
어디 빼다지가 있어요?
빼다지가 뭘까?
이거 빼다지야.
서랍.
아!
빼다지라고.
아니다, 이거 빼다지다.
빼다지가. 뭐야, 그런 말 어디서 배웠어? 이거 서랍이야, 서랍.
아니다, 빼다지 너또 있잖아. 아니다, 빼다지 너또 있잖아.
어디 빼? 서랍.
아니다.
아니다.
아, 너무 귀엽다. 어떡해.
너 다시 해봐라. 그럼 도아가 읽어봐라.
빼다지.
빼다지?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떡해.
서.
똥배.
농배.
<laughs> 엄마, 나 똥 마려워.
얼른 화장실 가.
갑자기.
너무 많이 맞아서.
사과 먹어가지고 효과가 바로 오네.
나 멍도 났다 어때?
변소를 해.
변소라고?
변소 갔다 와.
나 물이 많아서.
아니, 뭐 이런 친구가 다 있지?
까꿍. 일단은 나 물이 많.
난 삼촌 안 봐.
도아야.
어?
근데 너 변소 이런 거 어디서 배웠어?
할머니, 너도 떴더라.
할머니가 자주 썼다고.
아, 진짜?
너 그거 다 듣고 있었어?
응.
도아야, 그럼 멸치똥이라도 좀 따줄래?
에?
우리 같이 먹을 만큼만 좀 따줘.
멸치똥 따라고?
생각이야. 아이고.
아니, 저 앉은 거 봐.
아이고.
아니, 저 앉은
딱 할머니가 저렇게 앉았어.
앉은 자세가.
이봐.
어머!
똥.
어머!
어머나!
그리고 먹어?
네, 저렇게 먹는 거 엄청 좋아해요.
도도하네.
어머. 그럼 주말에는 그 육아와 더불어서 요리도 다 맡아서 하시는 거예요?
네.
아이고.
세상에.
와.
오.
어머 어머.
대박.
아하. 아, 이게 밥전이에요? 채소하고 밥하고 해서.
아, 맛있겠다.
이야.
아니 오늘 뭐 무슨 그 이미지 떡상하러 나오셨어요? 아니.
아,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예.
잘생겼는데 몸도 좋은데 요리까지 이렇게 잘해버리시면 저희 같은 아빠들은.
아니 지금 닭곰탕까지 끓이신 거. 와.
아, 닭곰.
자, 아침 완성됐습니다. 자, 아빠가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만들었습니다. 빨리 오세요.
아이고.
세상에, 세상에.
잘 먹겠습니다. 얌얌.
얌얌.
냠.
나 내 안에 낫또를 올라다 버렸어요.
어머, 애기가 낫또를 먹어?
어, 진짜 낫또네?
어머, 낫또를 저기 올려가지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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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이걸 그렇게 먹는다고?
진짜 잘 먹는다.
와, 먹방.
낫또를 진짜 좋아해요.
어머나.
애기 때부터.
이야.
진짜 잘 먹어.
낫또 찍어 먹어?
아, 진짜 잘 먹어.
이야.
맛이 어때?
깨도 올려줘. 깨도 올려줘.
도아 말로는 제 와이프가 해주는 것보다 제가 주말에 해주는 게 더 맛있다고.
아, 진짜. 그래서 더 잘 먹는구나.
고맙다, 고맙다. 많이 물어. 완전
저렇게 맛있게 먹어주면 얼마나 살맛이 나.
아니 잠깐만. 밥전에 저기 레시피 좀 알려주세요. 나 밥전 이렇게 맛있게 먹는 거 처음 봐. 야, 나 또.
우와.
진짜로?
어머 어머.
낫또 놔주세요.
더 먹을 사람.
나.
저요. 저요. 손 더 높이 드는 사람한테 주세요.
오.
먹고 싶은 사람. 또 먹고 싶은 사람.
높이 들라고.
그러면은 둘 중에 눈 더 큰 사람한테 줄게.
눈 감고 있다가?
눈 감고 있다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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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시작.
아, 둘이 똑같아.
시작.
콧구멍도 커졌어.
지금 아빠가 좀 더 큰 것 같아. 잠깐만 보자.
어머나.
좀 더 큰 것 같아. 잠깐만 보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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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무 닮았어.
아, 지금.
어떡해.
귀여워.
아, 너무 좋아. 진짜 좋아.
숨 넘어가, 숨 넘어가.
너네 너무 징그러워. <laughs> 징그럽다, 맞지? 이거 다 먹을 수 있다고?
응.
그럼 너가 가져가서 먹어.
그래, 좋아. 좋아, 내 다 만들어도 됐다.
아.
와. 아니, 먹방이 거의 하정우 씨급인데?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턱, 턱.
아유, 귀여워. 아유, 귀여워.
귀여워, 얼마나 귀여워.
아이고, 이뻐.
따뜻따뜻.
<laughs>
따뜻하다.
아니, 눈이 살짝 뒤집어지는데?
따뜻하다. 모두 모두 따뜻한다냐?
따뜻하다.
따뜻하다.
무슨 표정이야?
<laughs>
근데 승유랑 유빈이한테 전해주러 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네, 나도 엄마 안 들어. 해줬어요?
할 수 있겠어?
네네네네네. 할 수 있지.
심부름을 한다고요?
네, 집에 그 감 한 박스가 이제 선물로 들어왔는데
네.
아.
너무 많아가지고 저희 가족들 다 먹기 너무 많아가지고 친구들 나눠주러 가려고 했는데 도아가 스스로 가겠다 해가지고 한번 해봐라 해서.
그렇죠. 네. 아이고.
유빈이랑 동네 나눠줬다?
그치, 그치. 과일은 나눠 먹을 수 있으니까.
만들어줬다. 대단
그렇게 많이 담아?
유치도 남아야겠다. 아주 못 맡긴다. 연도 나눠줬다.
아니,
와.
진짜?
음료수까지?
어. 봐봐.
너무 귀여워. 얘 어떡하지?
도아의 첫 도전이 시작이 됐어요.
우와. 어.
여유.
<laughs>
신났어, 신났어.
안 돼, 안 돼.
산책 나갈 때 맨날 제가 저 노래 불러주거든.
아, 자꾸 뒤를 쳐. 내리막이라서.
아, 여기 또 살짝 내리막이구나.
아, 어떡하지?
아, 자꾸 치여. 오, 야야야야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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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또 내리막이라 막 굴러간다.
아이, 참.
안 돼!
안 돼!
아, 있잖아. 왜 너?
와이카노.
와이카노, 와이카노.
우야노. 그래도 울지도 않고.
하나, 둘, 싹다 너들이 꼴찌다.
응. 어우, 씩씩해. 예?
싹다 너들이 꼴찌다.
저거 누가 저렇게 세? 할머니야?
예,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석삼 너구리 오징어 이거 하세요?
예, 예.
어우, 대다.
어떡해.
남자다, 남기.
어머나!
남자다, 남기.
오!
아이고, 그러니까 손이 너무 작아가지고 감이 한 손에 안 들어와.
너도 멍들었다.
멍 다 들었네, 감이.
미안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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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뛰어! 뛰어!
아이고, 힘들어.
어떡해.
아이고, 이번엔 또 사이다가, 어떡해.
안타깝다.
어떡해.
사이다 나 떨어졌다.
사이가 터졌어.
터졌어?
어떡해.
어떡해.
아, 엄마.
어떡해.
운다. 아. 아이고.
아, 사이다가 터져서 우는 거야?
도와줘.
도와줘.
아, 어떡해. 도와달래.
진짜 잘 안 우는데 지금 많이 속상한 거예요.
바람은 또 왜 이렇게 불어? 아, 정말. 눈물 봐.
아니, 어떡해. 우는 것도 귀여워.
나 깨끗 당연했어.
어.
와.
괜찮아. 나 언니잖아?
맞아.
어머, 스스로 그거를 다 잡았어요, 마음을.
잘했어, 잘했어.
어우, 씩씩해. 어머, 그리고 진짜 수습했어.
어머.
어머, 너무 씩씩해.
귀여운 게 났어?
저희가 이제 맨날 다니던 길인데 산책할 때 저희가 지름길이거든요.
아, 그래요?
보림보림.
조심조심. 귀여워.
야야.
오.
이게 역시 한번 시련을 겪어봐야 이게 노하우가 생겨요.
저기 맞아?
아이고, 턱 있어, 턱 있다. 어떡해.
내려놓는다.
딴 게 아니고요.
어머.
아이고.
어머, 인사도 잘하고 인사성도 밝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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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귀여워, 귀여워.
어머, 어머.
어떡해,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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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만화에 나오는 애기 같아.
그러니까.
만화 같아, 만화.
진짜.